우체국이 좀 다녀가는 길인데 날짜가 오늘 7월 18일입니다. 7월 18일 날 제가 아침에 매장에 출근해서 루틴적으로 하는 일 중에서 오늘 거래량을 보겠죠. 대구 제가 살다 보니까 대구 쪽에 주요 아파트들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 금액이 또 어떻게 찍혔는지, 대구가 엄청나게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아무래도 오늘 조금 눈여겨볼 아파트 신고가 단지가 좀 있어서 눈을 크게 뜨고 봤습니다. 범어W가 오늘 12억 8천으로 신고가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각 층이라든지 호별로, 층별로, 조망별로 가격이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국평 기준으로 12억 8천, 힐스테이트 범어라든지 SK뷰라든지 예전에 15억, 16억 했던 단지들이고, 그걸 점점 점점 이 범어W 아파트가 따라가는 건가? 눈여겨볼, 또 신축이다 보니까 바로 밑에가 되겠죠. 약간 밑으로 내려와서 황금동 쪽에 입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황금역 L4레라고 그러나요? 여기도 거의 제가 보니까 7억 8천 정도 신고가로 지금 계속적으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옆에 있던 범어 아이파크라 그래서 거기도 10억의 분양가가 나왔는데 좀 피가 지금 붙었다는 상황으로 부동산에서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 정도 가격선에서 초 S급지, A급지, B급지별로 점점 점점 가격대가 딱딱딱 형성되면서 그 바로 위에 있는 엘리네 뜰조차 이제 10억에 최근에 또 실거래가 되는 거를 보면서, 야, 진짜 이게 어려운 이런 대구의 시기지만 갈 아파트 단지들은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도 하면서, 또 달서구 쪽에 있는 월배 아이파크 1차, 2차 요런 아파트 단지들이 또 거래가 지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동네 신축이 많이 없습니다. 거기 유일한 신축 라온이었나? 그것도 지금 오늘 보니까 약간 가격이 신고가를 거의 향해서 거의 가고 있는 전고점을 이제 갈랑말랑 가격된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대구에 지금 신고가가 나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무조건 대구 아파트 사야 됩니다. 지금 제가 오늘 이런 말씀 드리려는 게 아니고, 최근에 여러 가지 댓글이라든지 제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들 유튜브라든지 뉴스 기사들에 자극적으로 서울이라든지 주요 경기도권에 있는 그런 아파트들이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이제 다시 예전에 21년도, 20년도 그때 전국 불장 대세 상승장으로 가는 게 아닌가, 막 이제 다 무조건 부동산 사맥 무조건 우상향한다 간다 이런 분위기로 좀 갈까봐 좀 저도 좀 우려스러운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주제는 그 기사라든지 다른 분들 유튜브 댓글, 제 유튜브 댓글도 마찬가지고 약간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는 무주택자분들인데 와, 저 집을 가진 사람들, 유주택자들, 다주택자, 임대사업자를 비난한다거나 저런 저 적폐 세력, 저 부동산을 가진 저런 기득권들 때문에 저런 나쁜 놈들 적폐 세력이라든지 탐욕스러운 마음들, 저런 저 나쁜 저런 것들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고 부동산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니까 서민들이 도저히 살 방법이 없고 가격은 주구장창 오르고 청약 경쟁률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내 같은 서민들은, 나 같은 서민이나 나 같은 부자가 아니고 돈이 별로 없는 사람 도대체 집을 어떻게 사라는 말이냐라고 약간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거라고 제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집이 있는 분들조차 최근에 어떤 분들은 야, 내 집은 이렇게 안 오르는데, 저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어떤 지역에 아파트를 매도하려고 내놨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요즘 조금 어려운 상황이더라고요. 거래도 없고 보러 오시는 분들 많이 없다라고 소장님 통해서 얘기 들어보니까, 야, 근데 내 집은 왜 이렇게 온기가 아직 오지 않지? 내 거 언제 오르나? 아니, 내 것도 지금 좀 팔고 싶은데 가격도 많이 내려놨는데, 주택이 있는 분들 중에서 요렇게 조금 생각을 좀 달리 하실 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야, 저 아파트 내 아파트보다 위치도 안 좋은데 저기가 왜 저렇게 오르지? 아니, 내 아파트가 더 훨씬 더 살기 좋고 더 자연 친화적에다가 주변에 상권도 좋은데, 야, 저기는 신축이라는 이유 때문에 저렇게 비싼 건가? 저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학교 가는 것도 상당히 멀고 학교가 초등학교가 뭐 근처에 없어서 뭐 큰 도로를 건너서 가야 되는데 저게 왜 신축이라는 이유만으로 왜 가격이 저렇게 높지? 야, 내 아파트는 주변에 초등학교 붙어있고 주변에 뭐 큰 마트도 있고 뭐 나가면 바로 걸어가면 바로 뭐 지하철 여기 있고 버스 정류장 이렇게 있는데 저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비싸지? 저기는 신축이니까? 아니면 야, 내 건 그래도 신축인데, 아니 저 반대로, 아니 저기는 구축인데 뭐 아무리 주변에 상권이 있고 아무리 뭐 주변에 초등학교 있고 뭐 중고등학교 학군이 좋다 할지라도, 아니 내 아파트와 저렇게 가격이 크게 차이 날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좀 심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너무 그렇게 생각하시면 내 마음이 힘든 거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바꾸시면 좋다. 180도로 이제 바꿔버리는 거죠. 어떤 생각이냐? 저 아파트가 뭐 신축이 됐든 내보다 입지가 더 좋은 아파트가 됐든 뭐 하나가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택을 하는 거죠. 그 사람 선택하는 사람들, 그 시장에서 선택되는 그 아파트, 시장에서 이런 수요자분들이나 매수자분들이 선택하는 그 가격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겁니다. 그건 시장에서 냉정하게 평가받는 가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것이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떻습니까? 아, A급, S급 그런 좋은 아파트들이 먼저 형님들이 가야지만 내게 가는구나. 가격 차이가 더 벌어져야지만 그 뒤에 2급지, 3급지의 사람들이 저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버렸기 때문에 야, 지금 그 가격으로 전고점이 가거나 아까 뭐 범어 W라든지 그런 예를 든 그런 아파트처럼 대구에서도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A급지를 그렇게 전고점을 가버렸네? 아니면 신고가를 써버렸네? 야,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 가격으로 지금 사는 거는 야, 좀 그렇지 않나? 그러면 조금 덜 올라 있는 뭐 B급지, 약간 그 밑에 있는 하급지를 아파트의 사람들이 눈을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런 마음입니다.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지금 내가 지금 매수를 하거나 투자를 하기 위해서 나중에 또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그 가장 좋은 아파트들 있죠. 그런 1등 아파트, 최고급 그 지역에 있는 랜드마크 아파트들의 그 우리가 동향을 보고 그걸 매물 개수라든지 뭐 신고가라든지 전세 매매 개수를 다 보라는 이유가 그들이 먼저 가야지만, 항상 그들이 먼저 회복하고 항상 그들이 먼저 올라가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 가야 된다. 형님들 먼저 좀 계속적으로 가주십시오. 계속적으로 좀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주십시오. 그래야지만 이 동생들이 가지 않겠습니까? 계속적으로 쭉쭉쭉쭉 가격이 회복되십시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아, 내 거 왜 이렇게 안 팔리지? 아, 근데 저건 왜 이렇게 내 거보다 별로 좋지도 않은 것 같은데 내 거보다 뭐 신축? 그것발로 뭐 가는 건가? 신축발로? 아니면 아, 나는 신축인데요. 반대로 저기는 뭐 상권이 좋아서 입지가 좋아서 지하철역이 바로 가까워서 이렇게 좋은 건가? 일자리가 바로 가까운 지하철역이 있기 때문에 내 거보다 가격이 올라가는 건가? 너무 내 마음이 이런 것에만 빠져 있으면 내 스스로가 지옥에 빠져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 모든 것은 다 가격은 시장에서 냉정하게 결정되고 수요자나 매수자분들이 선택하는 결정에 따라 가지고 가격수는 냉정하게 어쩔 수 없이 결정될 수밖에 없다. 첫 번째. 두 번째는 그것을 인정한다는 바탕하에서 아, 1등 형님들이 먼저 치고 나가야지만 그 뒤에 수요자분들이 내 물건을 보러 오겠구나라는 마음을 항상 이렇게 마음에 두신다면 급할 필요도 없고, 아, 형님들 가는 것에 응원도 해주고, 아, 내 것도 그 다음에 가겠구나라는 이런 마음의 평정심을 보유를 하시는 분만이 추후에 내가 매도를 할 때도 급하지 않게, 또 남들의 그런 소장님들이나 거기에 후려쳐진 가격에 내가 너무나 급매 가격으로 던지지 않게 되는, 저는 그런 상황이 올 거라고 봅니다. 저도 그런 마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분하게 이런 시장에서 당황하지 마시고 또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차분하게 지역 내에서 매도를 하실 분들이라면 차분하게 한번 A급지나 1급지 아파트들 동향 먼저 한번 보시고 내 것도 다음에 곧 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매도 계획도 여러분들 세워보시는, 오늘 하루 영상을 보시는 그 후에 마음가짐 또한 그렇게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